안녕하세요. 생명존중, 생명사랑, 생명지킴이 유미테라피입니다. 오늘은 어린아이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물사마귀, 이 물사마귀를 포함한 바이러스성 피부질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러스가 사마귀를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바이러스의 종류는 매우 많지요. 그 중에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이것이 편병 사마귀를 만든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술 물집인 헤르페스, 이것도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고요. 아이들에게서 많이 발생하는 물사마귀는 MC 바이러스로 인해 발병한다고 하죠. 바이러스로 감염되는 사마귀, 감염 경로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러스 질환이라서 물사마귀는 긁으면 긁을수록 퍼지죠. 감염된 사람에게서도 옮고, 또한 가려워서 긁다 보면 몸 구석구석으로 쉽게 퍼집니다. 온몸에 퍼지면 여간 염려되는 일이 아니죠. 그런데 이 바이러스는 아시는 것처럼 혼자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숙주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 바이러스가 그때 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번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면역력을 길러야지 사마귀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 사마귀 치료는 레이저로 지지거나 일일이 핀셋으로 뜯어내게 됩니다. 아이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또한 치료하면 조금 호전되는 듯 하다가 다시 번지기가 일쑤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없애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유미테라피에서는 사마귀를 피부세포의 산소 부족, 이거로 봅니다. 피부에 도달하는 산소가 부족해지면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산이 줄어들게 되고 결국 세포막 전위차가 떨어지면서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석건강법 유미테라피로 사마귀를 없애는 원리를 알아볼까요? 천사봉으로 피부를 비비면 자기 폭풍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전자에너지가 피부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와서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효율이 높아지죠. 그러면 자연적으로 면역력은 향상됩니다.
그렇게 되면 피부세포의 세포막 전위차가 즉각적으로 정상화가 되면서 사마귀가 생존하기 힘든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론만 근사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실제로 천사봉으로 심한 사마귀 부위를 비비게 되면서 처음에는 마찰로 인해서 열이 발생하다가 점점 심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횟수가 2회, 3회 거듭될수록 사마귀는 저절로 떨어져 나가버리죠. 변해버린 새로운 환경, 산소가 많아진 환경에서 생존하기가 어렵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마귀를 단 4회 만에 호전한 체험담인데요. 한번 보시죠.
보습은 항상 충분히 하고 보습제 종류마다 4개에서 5개 사용해봤지만 금액만 비싸고 효과는 일시적이었어요. 아토피가 다 나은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물사마귀가 확 올라와 놀랐어요. 천사봉으로 하루 30분 정도 집중적으로 문질렀어요. 1회, 2회 정도는 문지를수록 피부 상태가 더 심해지는 것 같았으나 다른 방법이 없었기에 믿고 계속 마사지한 결과 불과 4번 정도만 집중적으로 하였는데 눈에 띄게 사마귀가 죽어 가는 게 보이더니 2주 지나더니 피부가 새로운 피부가 바뀌어서 지금은 흔적이 95% 정도 없어졌어요.
대구 미취학 아동의 경우인데요. 사마귀가 다리 전체로 퍼지고 결국 등과 팔, 목으로 올라와서 천사봉으로 하루 30여 분씩 문질렀다고 합니다. 처음 1, 2회는 더 심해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4회째가 되면서 하반신부터 가득했던 물사마귀가 꾸둑꾸둑해서 말라져서 떨어져 나가더니 95% 정도 사라졌다고 하죠. 이런 일은 결국 천사봉을 만난 물사마귀의 운명이죠. 약을 복용하면 좀 호전되었다가 다시 반복되고 또 반복되면 약을 복용하고 그러다 보면 간도 손상됩니다. 반복적으로 약물 복용을 하고 처치를 하고 고통이 수반되지만 원인인 바이러스를 제거하기에는 역부족이기 때문에 또 재발을 하죠. 하지만 천사봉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저 사마귀 부위에 대고 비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면역력도 키워주고 사마귀도 없애주고 바이러스가 생존할 환경을 원천적으로 없애주기 때문에 재발의 염려도 매우 적습니다. 바이러스성 피부질환, 천사봉이 바로 수호천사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자석 건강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